벗어난 순간에 문제 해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업에 가시면은 깝깝할 겁니다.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요. 행복한지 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셔서 많은 걸 경험을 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고정적인 관념에서 벗어나는 그런 시각을 항상 유지하시길 당부드립니다. 교재에, 여러분들 교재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은 제로베이스 사고에 있어서 몇 가지 예들이에요. 지식이 불안정하다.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알고 있는 단어들 뭔가 불안정하죠. 두 번째, 발상의 억지 상태, 점선 이음기. 우리가 고정관념이 있어요. 사각형 안에서만 선을 그으려고 그러면 풀 수가 없습니다. 시각의 불안정성. 관점에 따라서 보는 각도에 따라 T자가 달려 보입니다. 그리고 그림자가 말로 보일 수도 있고요. 방향의 상실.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방향성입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모른다면 이거는 큰 문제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문제의 해결책은 순간순간마다의 방향을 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의 진행 방향, 어떤 의사결정의 방향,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문제 해결의 하나의 속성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순간순간 잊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대학 입학 첫날의 목표 방향성과 지금의 위치 어느 정도 가까이 있나요? 그리고 오늘의 위치와 여러분이 오늘 세운 목표, 그 시간 흐른 뒤에 한번 보세요. 얼마큼 일치가 되는지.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간혹 잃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의 불안정성. 대화를 나눈다고 하지만은 실제 보면은 대화가 일방이거나 엉뚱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따 체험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씩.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내가 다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니죠. 그죠? 자, 그림을 한번 보세요. 고기잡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래가 나타났어요. 고래를 바라보고 있는, 앉아있는 사람은 고래가 나타나면 아는데 등지고 있는 사람은 모르죠. 야, 고래다. 무슨 소리야? 여긴 고래 없어. 호수인데. 근데 진짜 고래 있단 말이에요. 즉, 자기가 처해 있는 곳의 기준에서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지식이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엄마는 소고기를 안 먹는 딸이 참 안타까운 겁니다. 비싼 고기인데. 근데 딸은 가격이 좋은, 좋은 가격에 맛있는 소고기가 아니라 불쌍한 소고기로 보이기 때문에 안 먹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왜 얘는 안 먹어? 입도 고급이야. 주는 대로 먹지. 이런단 말이에요.
또 하나 부분. 바로 코앞의 일을 누구도 몰라요. 단지 어제까지는 멀쩡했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의 올 때 어제까지는 날씨 좋았어요. 오늘 비 옵니다. 강의 시간 제대로 올 수 있을지. 그럼 그에 대해 조치를 또 해야 됩니다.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일주일 들어옵니다. 다음에 일주일 있고 또 있어요. 그 뒤에 누구든 몰라요. 하지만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 갖고 있는 정보 갖고서. 이 일주일의 교육 갖고 어, 에스케이그룹은 이래. 현업에 갑니다. 그 일주일 갖고 현업, 이 회사는 이래. 단정 짓지 마세요. 그거는 불안정합니다. 이해되시죠? 친구나 연인도 마찬가지예요. 단정 짓지는 마세요. 가급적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자, 이것도 했었죠. 시각도 봤지요. 뭐가 보입니까? 이런 그림 많이 봤죠. 그죠? 성격 테스트 하는 거 있죠. 자, 자, 커뮤니케이션 부분인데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방향, 이 불안정성 부분인데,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지만은 똑같은 얘기를 전달되더라도 어떤 사람에 의해서 전달에 따라 달라집니다. 단, 단적인 예가, 제가 어느 한 문장을 앞줄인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그럼 뒤에 사람한테 귓속말로 한번 전달해 보세요. 뒤에 뒷줄 있는 분들이 똑같이 들을까요? 똑같이 들을까요? 자신 있어요? 아닐 겁니다. 그죠? 그거는 두 가지 관점이에요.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서로 생각하는 관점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좋은 얘기만 들으려고 그러고요. 때로는 소음도 있습니다. 내가 아는 단어로 바꾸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죠. 핸드폰 켜보세요. 연인, 연인한테 또는 부모님한테 문자를 보내십시오. 딱 한 세 글자입니다. 사랑해. 뭐 하트도 괜찮아요. 답변 한번 보겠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은 아, 이 사람은 나는 사랑해. 부모님 사랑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연인한테 사랑해 라고 문자 보내보세요. 답변이 어떻게 오나. 여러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랑해 라고 보냅니다. 돌아오는 답변 보겠습니다. 자, 보내보세요. 그러면 오면은 얘기해 주세요.
자, 오신 분 손 들으세요. 메시지 왔으면은. 왔어요? 뭐 끝날 때까지 안 오나요? 정말 커뮤니케이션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도의 과목으로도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나라는 이런 교육을 잘 안 시켜요. 근데 모든 기업, 학생도 마찬가지고요. 서양 같은 경우는 입사했을 때 가장 먼저 가리키는 교과목, 과목 중에, 스킬 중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첫째, 커뮤니케이션. 특히 잘 듣기. 비즈니스, 고객을 접하는 쪽에는 반드시 커뮤니케이션 잘해야 돼요. 특히 듣는 거. 오다 잘 받아야죠. 두 번째, 스트레스 관리. 성질 죽여야 됩니다. 이 성질은 상대방이 스스로 봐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다운시켜야 돼요. 그래서 갈등 관리. 여러분, 학생은 달라요. 학생은 말 그대로 갑을 관계에서 갑이에요. 여러분 돈 내지 않습니까? 학비를 낸단 말이에요. 물론 장학금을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근데 직장인들은 을관계입니다. 갑이 회사예요. 회사로부터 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일이, 모든 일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성질 죽여야 됩니다. 스트레스 풀어야 돼요. 술로 풀지 말고 담배를 피우지 마시고요. 갈등에 대한 걸 다운시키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그걸 가르쳐요. 그 두 가지를. 왔어요? 자, 슬슬 왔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손 들어보세요. 자, 오신 분. 자, 누구한테 보내고 메시지 온 거. 자, 누구한테 보냈습니까?
아, 그냥 고등학교 친구한테 보냈습니다.
여자친구요.
아, 저 남고 나왔습니다.
예. 뭐라고 왔어요?
나도라고 왔습니다.
나도. 교육 담당자님, 여기 잘 봐야겠습니다. 또!
대학교 친구한테 보냈어요.
여자친구요?
남자친구.
남자친구요? 답변.
뒤질래라고 왔어요.
뒤질래. 또! 예. 누구한테 보냈습니까?
남자친구.
남자친구요. 답변이요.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어. 자, 이분은 임자 있어요. 부모님한테 보내신 분. 부모님. 뭐라고 왔습니까? 나도? 뭐라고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사랑 안 하나 봅니다. 왔어요? 세 바퀴 여러분 풀어보시죠? 그 프로 이후로 툭 하면 전화합니다. 문자 보내요. 딱 그럽니다. 뒤질래. <laughs> 자, 여러분은 진심 어리는 메시지 보냈는데 한번 나중에 쉬는 시간에 한번 보세요. 어떤 답변이 오는지. 본인과 본인, 자기의 마음과 여러분이 마음이 담겨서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은 경우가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참 말이 쉬운 게 아닙니다. 특히 듣는 거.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들어요. 제가 아무리 백마디 해도 여러분한테 들리는 거는 그냥 뭔가 얘기했어. 아, 재밌게 한 것 같아. 근데 남는 거 없어. 이거예요. 그게 현실입니다. 반대 입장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 일과 이에는 여러분들 동료들이 교우관계가 될 거고요. 서로 대화를 나눌 때 그런 점도 염두에 두세요. 어? 상대방은 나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내가 아는 말을 저 사람은 모를 수도 있겠구나. 그런 관점 보셔야 됩니다. 자, 이 시간 이후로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 문제 해결의 프로세스를 다룰 거고요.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문제를 효과적으로 다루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을 택해서 하자는 거고요. 문제 해결은 기법이면서 동시에 사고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되고 비단 일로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에 다 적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문제 해결의 효과적인 방법이 있음을 여러분이 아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하나 둘씩 배우신 대로 배운 다음에 현업에서 쓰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십 분간 휴식하겠습니다.